현직 의원들의 잇단 비위 의혹으로 흔들리고 있는 경기도의회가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현직 의원 3명이 구속된 데 이어 또 다른 의원들까지 경찰 수사 선상에 오른 가운데 김진경 의장은 무거운 책임을 통감한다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추경과 특별조정교부금, 조례 개정 등이 쟁점에 오를 전망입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회 본회의장입니다. 임시회가 개회했지만 의회 안팎의 시선은 싸늘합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이기환, 정승현 의원과 무소속 박세원 의원 등 3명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된 상황. 추가로 몇몇 의원들이 비슷한 혐의로 경찰 수사선상에 올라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직원 성희롱 발언으로 피소된 양우식 도의회 운영위원장도 모욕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김진경 의장은 개회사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도의회를 대표하는 의장으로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합니다. 한번 깨진 신뢰가 의회 전체에 드리운 그늘이 얼마나 큰지 저와 이 자리의 의원님 모두 뼈아프게 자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1조 6,641억 원 규모의 경기도 추가경정 예산안 등 245개 안건을 심의합니다. 쟁점은 특별조정교부금 배분 시기를 규정한 조례 개정입니다. 개정안은 특조금을 상하반기 각 1회로 하반기는 11월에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불투명하게 운영돼온 특조금이 비위 통로로 악용됐다는 지적에 의회가 구조 개선을 요구한 겁니다. 하지만 경기도는 본회의에서 조례가 재의결될 경우 대법원 제소까지 검토하고 있어 충돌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래서 무게감이 큽니다.
이번 제386회 경기도의회 임시회는 오는 19일까지 진행됩니다.
긴축과
잇따른 비위 의혹으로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임시회 결과는 도민 신뢰 회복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Btv뉴스 박희풍입니다.